팩션, 학교와 사회가 외면한 고등학생 괴롭힘의 진실. 가해자의 가족과 책임은 어디까지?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가해자들에게 왕과 같은 존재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만나면 하던 일을 멈추고 오직 그를 괴롭히는 데 몰두합니다. 이 소설은 그 기괴한 집착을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풀어낸 이야기입니다. 괴롭힘의 대상이지만 가해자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된 피해자. 그 기묘한 역설 속에서 조직 스토킹의 본질을 다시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목 왕과 그의 충실한 광신자들. 반짝이는 첫 등굣길, 전학 첫날의 민준은 새로운 시작을 상상하며 학교 정문을 넘었다. 하지만 그가 몰랐던 것은 그 순간부터 그가 이 학교의 왕이 될 운명이었다는 사실이었다. 새벽의 지하철은 텅 비어 있어야 할 시간에 불필요하게 붐볐다. 수상한 군중은 모두 같은 방향을 응시했고 그 중심에는 바로 민준이 있었다. 민준은 수줍음을 무릅쓰고 혹시 제가 뭔가 잘못했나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대답 대신 그들은 무시무시한 일치성으로 그의 눈치를 살피며 그를 추종하기 시작했다. 학교에 도착하자 교문을 지나는 순간부터 모든 학생들이 마치 고장난 로봇처럼 그를 향해 돌아섰다. 자신도 모르게 왕이 되어버린 민준은 휴대폰까지 나부랭이처럼 그를 따라붙었다. 그는 내가 정말로 그렇게 특별한가 하고 생각하며 교실로 향했다. 수업 중에도 상황은 이상했다. 선생님이 문제를 내면 모든 학생은 민준을 쳐다보았다. 마치 그가 신호를 주기라도 하듯이. 민준이 재채기를 하면 반은 실수로 연필을 떨어뜨렸고 그가 책 페이지를 넘기면 마치 지휘자의 지휘봉을 따르듯 모두가 불이 나게 그 페이지를 넘겼다. 점심시간 민준이 자리에서 일어서자 모든 시선이 그에게 향했다. 급식소 식탁 사이사이를 거닐 때마다 학생들은 그의 뒤를 따라 마치 의식을 치르듯 걸었다. 설상가상으로 전파 무이기라 불리는 어떤 장치가 그를 중심으로 미세하게 작동되고 있음을 민준은 깨달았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